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왕식입니다. 지금 막 대구교대 집단 면접, 개별 면접 시험이 끝났습니다. 여러분 너무나 떨리시죠? 그리고 지금 아마 대기실에 계신 부모님들도 여러분의 자녀가 어떻게 시험을 받는가, 또 무슨 문제가 나왔는가 궁금해 하실 것입니다. 그런데 지금 시간이 12시 50분 정도 되는데 시험 끝나자마자 저에게 한 학생이 전화를 했습니다. 흥분된 목소리였습니다. 선생님, 개별 면접은 이것이 나오고 집단 면접이 이것이 나왔는데 개별 면접은 잘 치렀는데 집단 면접 문제가 약간 까다로워서 이렇게 접근했습니다. 라고 했는데 여러분에게 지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개별 면접은 나중에 하고요. 집단 면접부터 하겠습니다. 한 학생이 고가의 학용품을 가지고 늘 학교에 옵니다. 다른 학생들은 너무너무 부러워합니다. 심지어는 그 학용품을 만져보고 싶을 정도입니다. 문제가 생겼습니다. 정작 고가의 학용품을 가지고 있는 당사자 학생은 사용할 줄도 모릅니다. 그리고 그것을 기뻐하지 않습니다. 이것을 본 담임 선생님이 여러분 자신이라고 한다면 그 고가의 학용품을 사준 부모님께 어떤 말씀을 드려야 할까 하는 것입니다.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. 이 아이의 고가 화장품은 다른 아이들에게 상대적 빈곤, 박탈감을 갖게 하니까 그렇게 해주지 마세요라고 이야기하겠는가? 아니면 고가의 학용품 참 좋은데 아이가 부담을 갖는 것 같은데 다음부터는 아이들과 같은 걸 사주세요 라고 할 것인가? 저는 이 문제를 이렇게 접근해 봤습니다. 항상 이 동영상 강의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관용의 경륜, 처음 들어보죠? 관용의 경륜, 이것은 말하는 사람 즉 화자를 낮추고 듣는 사람 즉 청자를 높여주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담임 선생님의 역할이 된다면 당연히 화자가 되겠죠. 그리고 여러분이 말씀드려야 할 대상 어머니는 청자가 되는 것입니다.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청자를 이해해 주면 되는 거죠. 어머니께서 A 학생에게 그렇게 좋은 학용품 사주는 거 충분히 이해합니다. 사실 저는 우리 아이에게 훨씬 더 좋은 것을 많이 사주기도 했습니다. 제가 어머니의 경제력이라고 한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거를 저는 사줬을 것 같은데 어머님은 그 정도로 해주셨는데 그 마음 충분히 알겠습니다 라고 어머님의 마음을 먼저 충분히 이해해주고, 그런데 이 아이가 그것을 행복하게 생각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다른 친구들에게 혹시 부담을 주지 않나 라고 하는 눈치를 조금 보입니다.
어머니, 사실 저도 어머니와 똑같은 마음으로 우리 아이에게 했는데 어느 날 아이가 와서 엄마, 나 다른 아이들과 똑같은 학용품 쓰면 안 돼. 왜 그러지? 아, 엄마가 사준 거 참 좋고 다른 아이들도 좋아하는데 내가 이게 사용하기도 좀 그렇고 그리고 다른 친구들과 어울리게 좀 그래 라고 내가 상처받을까 봐, 엄마인 내가 상처받을까 봐 조심스럽게 이야기하는 우리 아이를 보고 아, 그렇구나. 내 생각과 우리 아이는 다를 수 있구나 라고 해서 그 이후로 아이에게 다른 학생들과 비슷한 수준의 학용품을 또는 다른 물건을 사줬더니 그때 아이의 표정이 밝아졌는데 지금 어머니께서 사주신 그 학용품을 그 아이가 매우 좋아하고 다른 아이도 좋아하지만 약간 부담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부분을 한번 아이와 차근차근 대화를 나눠보는 것이 어떨까요? 라고 한다면 앞에 두 가지 사례 들어줬었죠. 왜 이렇게 고가의 학용품을 사줘서 상대적 빈곤감, 박탈감을 다른 아이들 갖게 하십니까? 라고 하는 무지막지한 이야기는 안 할 것이고요. 그리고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데 그것은 너무 비싸지 않나요? 라고 하는 것도 매력적이지 못한 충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여러분 쉽지 않죠? 우선 이 정도로 제가 급하게 문제가 나왔으니까 접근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정도 하고요. 다음 시간에는 개별 면접 문제가 어떤 것이 나왔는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꼭 대구교대 합격하셔서 교사가 되었으면 좋겠고 또 부모님들도 여러분께서 12년간 그렇게 뒷바라지 하셨는데 여러분의 자녀가 반드시 합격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는 합격되도록 기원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